짠짜라짠짠짠 짠짜잔. 한국 시리즈 일기. 한국 시리즈 삼 차전 오늘은 한화가 엘지를 상대로 칠 대 삼 승리를 거뒀다. 이 패 당하며 핀치에 몰린 한화. 우리의 레전드 쿠옹 대성불패 시구 버프 받으며 경기 시작. 오늘 폼버지 활약이 너무너무 중요했는데 이 실점하긴 했지만 육 회까지 잘 버텨주셨어. 아유. 그래 점수가 안 나. 점수가 어? 칠 회 번트도 실패하고 도루도 실패하고 작전 다 말아 처먹고 씨. 여기에 변화구 잘 던져야 한다. 변화구 잘 던져야 한다. 아이고 지랄하지 마소 제발. 지랄 파티를 하고 있구나. 변화구 던져봐라. 던짐. 아우. <laughs> 아 이때 진짜 좌절 모드였는데. 아 하지만 우리에겐 누구? 현빈이가 있다 이 말이야. 어? 주자만 쌓아주면 그거 알아서 다 해준다고. 우리 현빈이가. 추격 시작. 오호 엘지 낄낄낄낄낄. <laughs> 오 여기서 동점 밀어내기로. 아이씨. 그리고 여기서 심우자 준자 선생님. 제발 제발 제발. 씨발 스윙하지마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요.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. 스윙하지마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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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우준 선생님, 음에서, 심우준 선생님 음에서 죄송합니다. 대가리. 심우준 선생님 사랑합니다. 아! 와, 오십억은 온갖 음해를 뚫고 진짜 해주는구나. <laughs> 우와. 심우준 선생님이 코시에서 역전타 쳐주는 세계관. 존나 리얼 개씹 낭만. 와. <laughs> 와, 진짜 낭만 개터지네. 와. 그래요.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생략할게. 그거 우리 아기 때 생각해보자고. 그냥 가만히 앉아갖고 그 숨만 잘 쉬고 있어도 어? 칭찬받고 그랬잖아. 얘가 딱 그래. 어? 지금 얘는 그냥 멀쩡하게 집 돌아가는 거, 어? 생존하는 거 자체만으로도 기적이여 그냥. 어? 서현군 앞으로 다시 잘 이겨내 보자고. 어? 안쓰러워서 못 보겠다 진짜.
경축! 달버지 감독 커리어 첫 코시 홈경기 <laughs> 승리. 한국 시리즈 삼 차전 승리! 예! 끝! 안녕하십니까, 제육볶음입니다. 어느새 한화일기가 사 년차를 맞이하며 기부 공약도 네 번째 쿨타임이 돌았네요. 올해도 일 승당 곱하기 오천 원 기부 공약 이행해볼까 합니다. 티 일도 안 나지만 매해 올라가고 있는 기부 금액. 올해는 사십만 원 찍고 가을 야구 높은 곳으로 가보자!